자기야, 여기 진짜 넓고 좋다. 우리가 찾던 딱 그런 집 아니야?
민수 씨, 정말 그러네요. 근데 가격이 비싸지 않을까요?
두 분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32평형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인데 지금 분양가를 대폭 인하해서 2억 원대입니다.
네, 2억대요? 이 이치에 이 평수가요? 그럼 실입주금은요?
최저 실입주금 1,000만 원부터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도 있는데 부담되시는 취득세는 저희가 전액 지원해드립니다.
와, 취득세 지원까지요? 정말 좋은데요?
그럼요. 그리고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파격 혜택을 드리는데요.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받으시거나 백화점 상품권 200만 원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혜택이 정말 엄청나네요.
물론입니다. 신축 분양이라 어떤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어머, 정말요? 보통 복비라고 하잖아요.
그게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고객님께는 일절 받지 않습니다. 구경만 편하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요즘 같은 때일수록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안전하게 계약하셔야죠.
팀장님 말씀을 들으니 정말 믿음이 가네요. 역시 전문가는 다르십니다.
좋게 봐주시니 감사합니다. 제 일은 고객님께 딱 맞는 행복한 집을 찾아드리는 것이니까요.